이재명 정부가 출범하면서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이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지방 균형 발전을 위해선 수협중앙회가 전남 여수시로 이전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지역 정치권을 중심으로 군불을 지피는 등 갈수록 분위기가 가열되고 있다. 특히 이는 그동안 김영록 전남도지사를 비롯해 전남도의회 등이 정부나 국회의 전남 이전 건의가 여수 이전으로 한층 구체화한 것이어서 주목된다. 이와 관련해 국토교통부가 오는 10월까지 혁신도시 성과평가 및 정책방향 연구용역을 진행 중으로 이를 바탕으로 올해 하반기에 2차 공공기관 이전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어서 그 결과에 지역민들의 관심도 집중되고 있다. 7월 27일 지역 정치권 등에 따르면 수협중앙회에 대해 전남 지역으로의 이전에 대한 논의는 정치권을 중심으로 이미 수년 전부터 진행됐으며 현재도 진행형이다. 전남도의회 농수산위원회는 지난 5월 9일 기자회견을 갖고 농협 수협중앙회 본사의 전남 이전을 대통령 선거 후보자들이 공약으로 채택할 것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한 바 있다. 이들은 성명서에서 전남은 전국 농작물 생산량의 19%, 수산물 생산량의 59%를 책임지는 농어업 중심지라며 현장을 모르는 중앙회는 무의미하다. 농협과 수협본사는 농수산업의 심장인 전남 땅, 농어민의 곁에 있어야 한다고 당위성을 주장했다. 이어 농수산위원회는 전남의 경우 한국농어촌공사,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농촌경제연구원 등 농수산 관련 핵심기관이 집적된 지역으로 농협 수협본사가 이전될 경우 정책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다며 농협 수협본사의 전남 이전은 국가균형발전특별법의 취지에 부합하는 실천 과제라고 강조하기도 했다. 농수산위원회 위원들을 비롯한 도의원들은 2차 공공기관 지방이전 추진과 국회 계류 중인 관련 법률 개정의 조속한 이행을 촉구하며 정부와 국회에 전남도민의 뜻을 전달하기도 했다. 이어 김영록 전남도지사도 지난 5월 20일 전남 도내 21개 수협조합장과 가진 소통 간담회에서 수협중앙회 전남 이전을 재차 거론하기도 했다. 김 지사는 간담회에서 각 수협 현안을 상호 공유하고 전남 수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의견을 나눈 자리에서 수협중앙회를 수산 분야 거점 지역인 전남으로 이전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앞서 김 지사는 지난 2023년 3월에도 정부 서울청사에서 당시 우동기 국가균형발전위원장과 면담하고 농수협중앙회의 전남 이전을 건의한 바 있다. 김 지사는 전남은 전국 최대 농수산도로서 관련 산업을 인공지능 AI 활용 첨단 산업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선 농수협중앙회가 필요하다면서 협조를 요청하기도 했다. 이와 함께 신정훈 국회의원을 비롯해 문금주 국회의원 등도 수협중앙회의 전남 이전과 관련된 법안을 발의하기도 했다. 최근에는 새 정부 들어서 해수부의 부산 이전설을 근거로 수협중앙회가 전남으로 이전돼야 한다는데 더욱 힘이 실리고 있는 분위기여서 향후 유치전이 더욱 치열할 전망이다.